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척척 되어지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응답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응답과 그 시간표를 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척하게 하시고 또 척척 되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설 명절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되게 하시는 응답, 또 척척 되어지는 응답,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함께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이 반드시 되어지는 것을 보고 결국 하나님께서만 하셔야 하는 거잖아요. 결국 하나님께만 쓸 수 있는 단어, 바로 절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 축복을 주실 때 우리가 되어지는 응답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줄 믿습니다. 나로서는 할 수 없지만, 나의 절대 불가능한 상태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 가능의 축복을 주셔서 반드시 되어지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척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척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먼저 아는 척입니다. 고대 그리스 아테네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런 말들을 했다고 하죠. 누가 가장 지혜로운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소크라테스가 가장 지혜롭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이 말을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들은 거예요. 본인이 생각할 때 나는 모르는 것도 많고 나는 지혜롭지 않은데 라고 생각해서 나보다 좀 지혜로운 사람들을 이렇게 찾아다녀서 이렇게 대화를 했습니다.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니까 사람들이 내가 지혜로운 이유를 막 말을 하는 거예요. 나는 이래서 지혜롭고 저래서 지혜롭고, 자기가 지혜로운 것을 막 과시하는 거죠. 그때 알았답니다. 가장 내가 모르는 거를 내가 모른다고 하는 것을 내가 아는 것이 지혜로운 거구나. 물론 소크라테스도 구원은 받았는지는 당연히 안 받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사람이 누구인가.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 자체가 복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그 생기, 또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릴 때 가장 축복되고 행복을 누리면서 에덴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단의 개입으로 말미암아 창세기 3장, 6장, 11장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 속에서 아무리 내가 안다, 잘난다 이렇게 말해봤자 아는 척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는 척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되는 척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또 심지어 내가 교회를 다닌다고 할지라도 정말 복음 안에서 정말 날마다 하나님께 주시는 그 말씀과 그 언약 붙잡고 정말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를 따라가는 삶이 아니고서는 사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전도사로서 이렇게 교회에 많은 일들을 하다 보면은 거의 대부분 이제 제가 실수하고 제가 뭐 미리 체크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여러 문제들도 이제 있고, 또 어떨 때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라고 되는 문제들도 여러 번 봤거든요. 근데 그 모든 것 속에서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강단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질문하고 그 안에서 선택하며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자꾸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계산, 내 방법, 내 설득 이런 것들로 자꾸 해결하려고 하더라고요. 결국에 일이 되든 안 되든지 간에 나는 자꾸 지치고 넘어지고 결국 전도에 대한 응답도 놓치고 자꾸 하나를 깨는 응답 일들을 많이 봤습니다. 학교에서 신학생들하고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좀 충격적인 단어여서 이렇게 생각이 나는 게 종교노동한다라고 말하더라고요. 자꾸 종교노동한다. 내가 갖고 있는 뭔가 직분과 뭔가 자리로만 되는 척하고 있었던 내 자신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종교생활, 율법주의, 인본주의, 신비주의로 이 갈대아로 자꾸 되는 척하지 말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있는 척. 제가 예전에 결혼 준비를 하는데 사실 전도사가 돈이 많이 없잖아요. 결혼 준비하는데 자금이 부족하니까 근로복지공단에 보니까 결혼 장려금, 결혼 이렇게 지원금이 있더라고요. 한 2천만 원 정도 나오는 돈이었는데, 이게 처음에 이제 그거를 알아보고 상담을 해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전도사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잘 됐다 하고 이제 이걸로 막 신청하고 기획하고 막 이제 상견례하고 예식장도 잡고 이제 막 모든 게 진행되고 이제 그 돈을 지불해야 되려고 이제 한 2주 전인가 전화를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신청서 이제 서류 내려고 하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갑자기. 왜 안 되냐 물어보니까 종교인은 근로자가 아니니까 안 된대요. 분명히 처음 상담할 때는 된다고 했다. 근데 이게 서류를 넣어보고 해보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종교인은 근로자가 아닙니다. 막 저 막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당장 2주 남았는데 어떡하냐고 막 따졌어요. 막 책임질 거냐, 어떻게든 좀 하게 해라 막 뭐 했거든요. 근데 막 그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전북 지역의 근로복지공단 그 장이 <laughs> 대표 전화를 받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전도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전도사님, 저도 교회 다니는 장로입니다. 전도사님 상황 사정 다 들었습니다. 너무 참 안타깝고 아쉽지만 딱 많은 말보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로복지공단에서 주는 그 근로자에 대한 이 장려금은 세상에서 일을 하는 근로자들에게 지원하는 장려금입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은 교회에서 책임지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사람이잖아요. 세상에서 지원받는 걸로 받으시면 되겠습니까? <laughs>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laughs> 야, 진짜 많이 회개했습니다 그때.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또 너무 감사했어요. 있는 척. 저는 제가 복음 가졌고 전도사고 하니까 당연히 저는 이제 이 안에서 하는 모든 계획하고 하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찾는 모든 방법들이 다 되는 거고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복음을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참 모르고 있더라고요. 내가 복음 안에서 찾았다, 내가 복음 안에서 하고 있다 생각했는데 아닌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매일 복음으로 자꾸 새롭게 도전합니다. 정말 나는 복음 아니면 안 되는구나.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아니면 안 되는구나. 매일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인도받고 강단의 말씀의 성취를 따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자들에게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정말 내 주변에 죽어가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아니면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자꾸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척하라 말씀하십니다. 살리는 척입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말고는 이 하나님 떠난 이 아는 척, 되는 척, 있는 척에서 나올 수 없잖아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만 10가지 재앙에서 홍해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십자가로만 가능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만나는 여러 문제와 사건과 모든 만남과 모든 갈등 속에서 때로는 어려움처럼 보이는 그 광야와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세우는 시간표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으로 답을 주시고 문제 해결을 넘어서 주시는 강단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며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또 듣고 그 말씀의 응답의 성취를 가지고 다시 또 하나님 주시는 예배의 축복 안에서 이 광야와 같은 이 어려움의 모든 여정들을 하나님께서 걸어가게 하시며 나를 세우는 시간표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안에서 보내는, 결국 못 본 척, 모른 척, 못 들은 척 뭔가 행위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문제에 걸려 넘어지지 않는 것, 그 문제가 나한테 왔을 때 그 문제에 내가 넘어지지 않는 것, 그 상태, 그리고 또 이 문제로 말미암아 나와 같은 문제에 당한 자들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리는, 세우는, 보내는 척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척 할 때 척척 되어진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하는 with에 대한 응답을 누리고, 또 그 말씀으로 또 임마누엘 누리며 또 선교에 대한 응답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안에서 교회가 oneness 되어서 후대를 세우는 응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척척 되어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이 절대 축복 받은 자로 또 이 누리는 자로 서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결국 반드시 되어지는 응답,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 절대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나 개인이 절대 무너지지 않도록 절대 개인의 응답을 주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깨닫고 또 그 받은 말씀을 가지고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며 또 기도하고 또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 가운데 넘어지지 않을 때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이 아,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구나, 정말 그것을 함께 보며 또 우리가 주변에 아, 정말 복음이 필요한 대상자들을 미리 두고 기도하면서 이 전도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정말 이 사모늘을 통해서 매주, 매일, 또 매달, 매년 이 성취되는 이 강단의 말씀의 흐름을 붙잡고 우리가 문제, 사건, 갈등, 위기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되어지는 응답을 누리는 이 개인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개인의 응답을 누릴 때 비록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비록 그 사건이 나에게 계속 일어나도 괜찮습니다. 그 문제와 사건과 그 갈등을 통해서 계속 만나게 되는 절대 만남, 그 속에서 비록 문제와 사건과 갈등과 위기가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강단의 말씀을 따라 날마다 하나님과 기도하고 이 전도에 대한 축복을 누리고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불신 현장, 불신 영혼을 살리게 하시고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는 이 만남의 축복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설 명절을 두고 또 내일 모레부터 또 진행되는 또 우리 구정 또 응답을 두고 정말 이 만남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가정과 가문, 또 우리가 또 새해를 맞이하여서 또 많은 이들에게 또 안부의 문자를 보냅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 렘넌트들은 학교, 또 우리 성도님들은 직장, 또 이 설 명절을 통해서 우리 한 국가가 다 지역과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절대 개인의 응답을 누리고 있는 우리 자신들을 통해서 모든 만나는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되어지는 응답으로 말씀의 성취를 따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들에게 복음을 전달하게 하시고 그 불신 영혼을 살리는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명절을 통해서 또 명절 가운데 명절 전후로 많은 또 문제와 또 갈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아마 반드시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저는 <laughs> 이상하게 제가 좀 못돼 먹은 뭔가 상처가 있는지 성격이 있는지 이렇게 저희 어머니랑 대화하는 게 되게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대화할 때 뭔가 쉽지 않아요. 저희 아내는 되게 잘 대화해 주거든요. 오히려 저희 집은 고부간의 갈등은 물론 아직 또 더 지내봐야 알겠지만은 전 제가 더 갈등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중간에 중재해 줍니다. 오히려 제 고질적인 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에 또 만나는데 제가 이거 하려고요.
괜히 말 안 하고 그냥 입 딱 다물고 그냥 살리는 척, 세우는 척, 보내는 척. <laughs> 이거 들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이 응답들 좀 누리려고 제가 정말 with 임마누엘 oneness 누리면서 정말 도전하려고 합니다. 그 가운데 또 저희 친척들은 또 전주에 없고 다 이 근처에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거의 한 저 결혼식 전까지 한 20년 동안 친척들이 거의 못 만났었거든요. 그때 말씀드렸던 부도로 인해서. 그래서 이번에 계속 기도하면서 정말 주위에 있는 친척 가문을 살릴 수 있도록 계속 집 화이트보드에다가 이름 적어놓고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이번 명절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강단의 말씀의 성취의 응답을 따라 반드시 불신 영혼들 살리고 또 전도하는 응답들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응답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누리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하겠습니다. 결국에 이 with에 대한 응답을 우리가 절대 개인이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에 대한 응답으로 이번 설 명절처럼 우리가 평상시에 연락하지 못했던 또 먼 친척들이나 또 먼 이웃들에게 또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선교로 볼 수 있겠죠. 이 선교에 대한 응답 함께 누릴 수 있도록 같이 우리가 기도하며 도전해야겠습니다. 이 응답들을 누리고 있는 자를 보고 제자, 절대 제자라고 합니다. 정말 눈에 보이는 응답이 아니라 단순히 문제 해결, 또 갑자기 찾아온 응답들, 이런 것에 우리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강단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어서 말씀, 기도, 전도에 대한 응답으로 오는 것을 확인하는 자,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자, 이 절대 제자를 하나님께서 이 절대 제자들에게 하나의 언약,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언약을 주셔서 원네스로 이루시고 반드시 그 언약을 성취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다민족교회에 주신 언약, 치유, 교육, 전도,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두고 각자의 직분과 또 나이와 업에 맞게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oneness 되어서 정말 주시는 그 언약들을 성취해 가실 줄 믿습니다. 또 특별히 이번에 임직 대상자도 집중훈련들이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각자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직분에 대한 응답을 두고 정말 기도함으로 도전하고 또 2023년 한 해 또 새해 또 새로운 또 나이를 먹었습니다. 또 그 나이에 맞는 또 하나님께 주신 언약들, 또 업에 맞는 언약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언약을 가지고 결국에 반드시 되어지는 응답으로 우리에게 정말 교회 CVDIP인 이 치유 교육 전도를 나의 언약으로 붙잡은 이 절대 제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되어지는 응답 이루시는 절대 시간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번 2023년 한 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붙잡고 with 임마누엘 oneness 누리며 결국 우리가 한 해 동안 응답받을 제목 전도 선교 후대입니다. 그 전도 선교 후대에 대한 응답을 두고 아시아 시대를 열어가는 그 응답의 한 해로, 응답의 시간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전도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지역의 말씀 운동을 펼 때 지역의 흑암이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지역의 흑암이 무너지고 복음이 필요한 불신 영혼들이 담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경기 남부 지역을 두고 600지교의 말씀 운동 우리가 도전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복음 주시기로 작정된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이 제자들을 계속해서 길러내는, 계속해서 훈련하는 집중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임직 대상자 집중 훈련, 또 이번에 또 진행될 훈련국 훈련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에 대한 응답을 두고 이번 한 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고 또 우리의 평생을 두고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지, 또 우리가 정말 기도가 어떻게 혼자 있는 시간에 또 누려지고, 또 우리가 한 영혼의 그 애통함을 두고 또 우리가 복음을 누림 속에서 어떻게 그 대상자들에게 맞는 말씀을 전달할 것인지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절대 제자의 응답 누리며 함께 oneness 되어서 절대 시간표 속으로 하나님께서 아시아 시대 열어가는 응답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또 특별히 이번에 또 진행될 명절 캠프 두고도 같이 또 기도해 주시고, 또 미리 또 말씀드리는 건 이제 4월에 또 생명부활 또 캠프도 있습니다. 또 이런 캠프들을 두고도 같이 함께 계속 마음 담고 또 지역의 또 중요한 대상자들을 두고 계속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선교입니다.
이번 한 해 237과 또 5천 종족 살릴 수 있도록 또 특별히 비대면 예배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특별히 비대면 예배를 통해 우리 와 있는 다민족 분들과 또 해외에서 또 등록한, 또 해외에도 계속 문이 열리고 있는 그 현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교회가 세워지는 응답과 또 제자가 세워지는 응답들 함께 확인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특별히 지금 계속 진행 중에 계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미주 사역을 위해서도 계속 같이 기도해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교를 두고 이 마음 담게 하신 것들, 이 언약들 결국 마음 담은 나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저는 제가 있는 자리에서 정말 선교에 대한 응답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열어가실까 계속 기도하며 도전하는 가운데 또 작년에 이 정교인 수련회를 통해서 뭐 지금은 이제 안 계시지만 우리 중국인 한 성도님이 계셔서 중국어 자막을 이렇게 준비했었잖아요. 이런 것들도 비록 한 명의 성도지만은 결국 한 명의 성도가 한 명의 나라로 이어질 수 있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계속 확인하면서 또 올 한 해 동안에 목사님께서 계속 가시는 일정들 말씀해 주시잖아요. 중국과 또 일본과 또 멕시코 또 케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정말 그 현장을 두고도 또 제가 방송실에도 있다 보니까 또 많은 것들이 참 필요한데 또 뭐 자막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필요한데 뭔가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또 함께 또 동역하는 이런 부분들을 두고 또 계속 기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주시는 이 응답들을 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 올 한 해 반드시 이뤄가시겠다고 하신 그 언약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고 그 언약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그 언약 성취의 여러 문들을 하나님께서 이뤄가시는 줄 믿습니다. 또 그리고 관련하여서 4월에 또 세계 선교대회가 있습니다. 선교대회를 두고도 계속 마음 담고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후대입니다. 결국 이 아까도 우리 기도하신 우리 권사님 기도처럼 정말 이 성경적 전도운동이, 다락방 전도운동이 해외와 또 우리 후대들에게 계속 지속되고 전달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진행되는 초등신학원, 또 청소년 신학원 또 두고도 계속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이를 두고 핵심과 Remnant Day 할 수 있는 결국 헌당에 대한 응답을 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응답들을 두고 이 전도 선교 후대에 대한 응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취해 가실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아시아 시대를 열어가는 하나님께서 응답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되어지는 응답 두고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반드시 되어지는 응답 속에 나 개인 만남 또 교회 살리는 반드시 되어지는 응답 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